네, 안녕하십니까. 이끌림 옷가게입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지요? 네, 저도 여러분 덕분에 응원에 열심히 어, 유튜브도 찍어가면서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한테 또 새로운 어, 가을 신상들과 함께 또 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이제 옷은 여러분들 제가 입고 있는 옷을 보시면 딱 아시겠죠? 네, 제가 여러분한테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옷이 요겁니다. 요 옷은 진짜 편해요. 그리고 옷이 가벼워요. 가벼워서 좋아요. 요즘 무거운 옷은 사랑받지 못하잖아요. 옷이 가벼워야 돼. 그리고 내 단점을 어, 커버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의 얼굴을 확 살려줘야 돼요. 네, 중년이 되면 그런 게 좀 중요합니다. 예, 그런 조건들이 붙어요. 이제 어, 뭐 이렇게 젊은 이십 대들은 뭐 뭘 걸쳐도 뭐 올 블랙으로 다 입어도 다 예쁘지만 저희 나이 때는 좀 이런 조건들이 조금 갖춰지는 그런 것들을 많이 찾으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카키색, 카키색으로 된 요런 야상, 요런 바람막이 같은 요런 스타일 여러분들이 입어주시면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아, 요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또, 어, 좋은 점은 지퍼로 돼 있어서 옷을 입고 벗고 하실 때 너무 좋으시고, 얘는 이제 이게 더, 낮에 더울 때 이렇게 조금 적당히 이렇게 오픈하시면 되고, 요 넥라인을 여러분 아침 저녁으로 추우시고 찬바람 불 때 이제 스카프도 두르시잖아요. 스카프도 두르시겠지만은 이제 스카프를 안 두르시는 분도 있어요. 간혹 그러시는 분들은 좀 답답해하고 그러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여기를 끝까지 올려주시면 돼요. 얘가 엄청 많이 올라옵니다. 거의 바람 다 막아요. 턱 밑에까지 올라옵니다. 얘 모자가 아니에요. 예. 이게 둥글게 돼 있는, 어, 카라입니다. 이렇게 둥글게 돼 있어서 목 뒤가 시려우신 분들 이거 다 이렇게 막아줍니다. 음. 앞으로 이제 가을 되면 바람이 많이 불어요. 찬바람 많이 불잖아요. 지금은 조금 덜하지만 약하게 불지만 앞으로를 대비해서 목 전체 뒷목까지 감싸줍니다. 바람 들어오지 않게 앞에도 막아주고. 그래서 옷 하나로 스카프가 필요 없을 정도로 그런 역할을 다 해줍니다. 얘가 그래서 더 좋아요. 네. 그리고 낮에는 여러분 더우시잖아. 낮에 더울 때는 적당히 이렇게 오픈해가지고 네, 펼쳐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덥다 그럼 완전히 오픈하세요. 어, 이렇게 이렇게 다니시면 되시는 거예요. 네. 그만큼 옷이 되게 실용적이면서도 옷이 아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약간 바람막이 그런 느낌의 얇은 간절기 때 입을 그런 바람막이 두께예요. 아주 얇아요, 얘가. 어, 아주 얇아. 안에 우라는 있지만 우라만 있지, 어, 바람막이 딱 그 정도입니다. 엄청 얇아요. 예, 옷이. 음, 그만큼 얇다는 거. 가볍게 걸치는 바람막이 딱 그 정도의 두께입니다.
아주 얇아요. 두께감이 예, 엄청 얇아서 간절기 때 딱 입기 좋습니다. 어, 그래서 요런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장갔을 때는 또 뱃살도 다 가려주죠. 나의 그 단점을 다 커버를 해줍니다. 보통 한 요 정도면은 답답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잘 입으실 수 있으세요. 호주머니 요렇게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소매는 이제 길어야 되겠죠, 당연히. 음. 그리고 얘는 밑단에 양옆으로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쫙 펼쳐서 이렇게 입고 싶으시면 이렇게 펼쳐서 입어주시고, 좀 조여서 좀 오므라들게 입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스트링을 조여주시면 돼요. 네. 그건 이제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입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요 바지, 어, 면 배기 바지 가을 신상인데 요거는 지금 자주색입니다. 자주색이고, 요 바지를 이제 보여드리자면 얘는 스판이 끝내줍니다. 너무 편해요. 사이즈는 육육칠칠팔팔 다 입으실 수 있게끔 나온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삼백육십 도 앞뒤가 전체가 다 밴딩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자수 하나 딱 호주머니 앞쪽에 이렇게 다 이렇게 자수 하나 딱 있고요. 호주머니 있습니다. 호주머니 있고 뒤에도 호주머니 양쪽으로 다 있습니다. 포켓 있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수록 이렇게 좁아지는 스타일. 어, 약간 배기 바지 요런 스타일. 이거 기본 바지잖아요. 요런 거는 이제 밑에 이제 통이 넓은 거 이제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런 분들은 요런 바지 좋아하세요. 막 끌리고 이런 거 싫어하시고 통 넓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런 스타일만 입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어, 깔끔하게. 어, 제가 입은 모습을 보시면 약간 기장감은 제 키 백육십삼에 이 정도 내려옵니다. 어, 딱 좋아요. 발목까지. 저 지금 복숭아뼈 거기까지 내려옵니다. 네, 제가 입었을 때. 그리고 얘는 허리가 너무 편해요. 예, 그래서 육육칠칠팔팔 다 입으실 수 있으시니까 문의 주시고, 가격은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스판이 얘가 아주 그냥 사방 스판 쫙쫙 잘 늘어나요. 엄청 잘 늘어나. 옷이 아주 너무 잘 늘어나서 입었을 때 불편함이 없어요. 어디 불편함이 없어요. 옷이. 그만큼 편합니다. 내가 움직이는 대로 스판이 아주 정말 편하게 옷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 제가 입고 있는 이 자주색도 있고 이제 검정도 있고 요거 이제 브라운 계열 색도 있고 이제 약간 이게 어, 먹색, 어, 먹색도 있고 지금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리 사이즈로 나왔고 이제 육육칠칠팔팔 다 주문 주실 수 있으세요. 어, 다 입으실 수 있게끔 나온 거니까 또 밴딩이라 편하잖아요. 그래서 색깔은 요렇게.
검정이 빠졌는데 여러분 검정도 주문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편하게 이만 구천 원 여러분 편하게 입기 좋습니다. 올 가을에 네, 이런 바지들도 잘 받쳐 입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거 이제 이런 야상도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좋아하시고, 그리고 이제 색깔이 좀 밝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색깔이 밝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제가 지금 이게 엉덩이 반을 가려요. 앞에는 아까 약간 와이존이고, 근데 약간 이거보다 좀 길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약간 긴 기장을 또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약간 긴 기장. 네. 요거는 이제 조금, 조금 더 길어요. 얘는 이제 거의 하프 기장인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깁니다. 네. 얘는 좀 긴 기장이고, 요거는 이제 사이즈가 팔십팔입니다. 여러분 팔십팔이신 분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적당히 허리를 좀 조이고 싶으시면 이렇게 조이시면 돼요. 그러면 뒤에가 이렇게 이렇게 주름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요런 스타일을 좋아해서 딱 옷을 허리를 붙게끔 입고 싶으신 분들은 요런 식으로, 예, 요런 식으로 딱 하고 쉬고, 좀 펼쳐서 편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끝까지 이거를 다 펼치세요. 끝까지 편하게 입으시는 분들. 그리고 얘는 이제 이 지퍼를 다 얘 한 번 더 원단이 있어서 다 덧대서 지퍼를 깔끔하게 다 가려줍니다. 요런 식으로 어, 다 가려줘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좋으실 거예요. 음. 여기도 어, 모자가 있는 버전이에요. 얘는 모자가 있어요. 그래서 찬바람 불 때는 이렇게 또 모자가 있으면은 목 뒤를 이렇게 또 감싸주니까 좋더라고요. 예, 아직은 조금 이르지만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입으실 옷이에요. 호주머니 있고, 기장감은 제가 입고 있는 거 요즘 보세요. 예, 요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오픈해서 이렇게 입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잠가서 끝까지 뭐, 아니면 적당히 이 정도 해서 여러분들이 입으세요. 칼라가 너무 예쁩니다. 얼굴이 확 살아요. 요런 칼라가. 예, 이제 블랙을 너무 많이 입지 마시고, 블랙이 있으신 분들은 약간 요런 밝은 칼라 요런 것도. 그리고 요거 이제 소매단은 제가 이제 이게 소매가 좀 저한테는 조금 긴 편이어서 사, 예, 한 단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려서 입으셔도 돼요. 굳이 뭐 자르시지 마시고 이렇게 한 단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입어주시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예. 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딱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한번 다 잠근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 여기 필요합니다. 지금은 이제 더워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뭐, 아, 반팔 아직도 있으시고 살짝 이제 조금씩 여러분들이 걸칠 걸 이제 찾으시더라고요. 예, 요렇게 요렇게 입어주시는 거예요. 음. 네. 예뻐요. 여기가 요런 식으로 또 돼 있고 뒤에도 똑같이 예, 이렇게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훨씬 예쁘고 고급진 것 같아요. 끝까지 다 올렸을 때, 네, 끝까지 다 올렸을 때 좋습니다. 이것도 많이 올라와요. 여러분 목 아주 따뜻하게 다 올라오니까 오래 입습니다. 가을 끝날 때까지 이런 거 입어주시고 이것도 괜찮으시고, 예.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약간 좀 짧은 기장을 입고 싶으시다면 짧은 기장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안에 우라가 없는 얇은 버전이에요. 진짜 얇아요. 예. 그래서 얘는 이제 지금 곤색하고 요거 약간 이게 이제 이게 약간 여러분이 보면은 약간 이게 자주색으로 나온 건데 조금 톤이 다운된 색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조금 기장이 짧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일부러 티를 갖다가 이렇게 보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가볍게 이렇게 입고 다니시기 좋아요. 여기다 여러분들 이제 치마 같은 거 입으셔도 좋아요. 그리고 끝에는 밴딩이 있어서 흘러내리지 않게 다 돼 있습니다. 이게 소매가 아니 이제 조금 이렇게 어, 여기가 기신 분은 조금, 어, 수선집에 가서 좀 잘라달라고 하시면 누가 잘라주실 거예요. 근데 이제 밑에가 밴딩이 있어서 흘러내리지 않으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려오는, 어, 이런 스타일을 추구하시면은, 어, 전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너무 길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짧은 기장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입어주시는 것도 좋아요. 이런 거는 이제 치마 같은 거 이제 입, 여러분들이 입으실 때 되게 좋아요. 음, 요런 기장은. 또 키가 이제 작, 작으신 분들은 또 너무 상의가 긴 것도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음, 치마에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입고 이렇게 다니셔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음.
요거는 이제 이제 레자입니다. 예, 진짜 가죽이 아니에요. 밴딩이라 편하시고, 예, 얘는 정말 잘 입으실 거예요. 얘는 이제 기장감이 칠십구입니다. 총장이 칠십구예요. 예, 요거는 뭐 거의 엄청 편해요. 어, 치마가 어, 엄청 편해서 여러분들 요거 칠십칠, 어, 칠십칠이거나 뭐 팔십팔까지 또 여러분들 이거 입기 좋게끔 나왔어요. 살짝 플레어 스커트입니다. A라인. 그래서 아니다 뭐 나시아나 뭐 반팔티나 아니면 저희 그 나시 같은 거 요거 이제 구입하셨던 분들은 속에 이제 더우시면 나시 입고 요런 식으로 어, 요렇게 요렇게 입어주셔도 예쁘시죠. 이렇게 입어주셔도 치마하고 입었을 때도 너무 요런 짧은 기장감의 요런 아우터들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더우면 어, 낮에 살짝 더우실 때는, 저녁에는 뭐 쌀쌀하니까 내리시겠지만 낮에 더웁고 일하실 때 막 더웁고 이러시면은 이렇게 오픈하셔가지고 살짝 칠 부 기장감 정도까지 이렇게 올리세요. 그러시면 일하실 때 걸리적거리지도 않으면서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으세요. 아니면은 이제 저녁에 더우시, 추우면은 내리셔도 되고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 이렇게 내려도 되고 이렇게 입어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여러분한테 또 이렇게 아우터들을 좀 보여드렸고, 그리고 이제 자켓도 좀 보여드릴게요. 이런 자켓이 이제 지금은 덥지만 이게 가을용이라서 안에 우라가 있어요. 우라가 있어서 이제 근데 가을 옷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니까 우라가 있는 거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추워지면 입으실, 어, 요런 것은 이제 기본 자켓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요 뒤에 트임이 있어서 불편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트임을 줬어요. 뒷면에. 그리고 트임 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레터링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게 뒷모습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트임 있고요. 앞에는 기본이라서 여러분들이 투 버튼에 이렇게 호주머니 다 있습니다. 양쪽으로. 네, 요것도 단추가 있어요. 오픈 다 가능하세요. 요런 자켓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많이 입게 되실 거예요. 예, 이제, 이제 제가 이런, 요런 것을 이제 가볍게 이제 여러분들이 걸치시기 좋고, 진짜 가볍습니다. 요거는. 예, 엄청 가벼워요. 가볍게 걸치기 좋고, 요런 자켓 안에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반팔이나 뭐 나시 있겠지만은 블라우스 같은 것도 이제 앞으로 입으시겠지만은, 요게 지금, 음, 약간 이제 니트 소재인데, 예, 니트인데 약간 반목, 반목이 살짝 올라간 거예요.
넥라인이 살짝 올라갔습니다. 또 요런 거 또 여러분들 많이 찾으실 거예요. 네. 요것도 되게 예뻐요. 어. 약간 보온도 유지되면서 긴팔은 약간 더워서 좀 싫고 반팔부터 여러분들이 아마 시작하시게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게 아이보리색인데, 예. 이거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요런 거 여러분들이 자켓 안에다가 이너로 받치기 딱 좋습니다. 이렇게. 아니면 조끼 위에다가 이렇게 안에다가 이렇게 이너로 받쳐 입으셔도 되고요. 목걸이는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팔찌로 하셔도 되고 뭐 상관없고요. 세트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따뜻한 이제 가을이니까 좀 따뜻해 보이는 컬러감. 예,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또 입고 다니셔도 너무 괜찮죠. 예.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음, 치마를 입어주셔도 괜찮지만은 약간 슬랙스 같은 거 있으시면은 뭐 슬랙스 같은 거하고 이렇게 연출해서 가볍게 이렇게 입어주셔도 괜찮습니다. 기본 자켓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한번 요것도 장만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이제 거의 뭐 아주 유행을 타지 않아요. 요런 자켓들은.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너무 유행 타는 그런 스타일은 안 가져오고 좀 이렇게 깔끔하면서도 어, 어느 뭐 이너를 어떤 걸 입어도 다 매치가 어, 했을 때 예쁜 어, 그런 기본템으로 자켓을 가져왔습니다. 기본이 저는 좋더라고요. 어, 옷이 자켓 같은 경우는 너무 유행 타는 스타일을 가져오면은 아, 오래 못 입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괜찮습니다. 이렇게 한 벌 세트로 이렇게 입어주셔도 괜찮아요. 네. 아, 사이즈는 요거는 자켓이나 이너 다 칠십칠까지 가능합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이제 요거 자켓은 십이만 팔천 원이고 이 안에 이너 요거는 삼만 원입니다, 여러분. 스판 기본으로 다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 지금 입으실 겁니다. 네. 입어주셔도 예쁘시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제가 입고 있는 요런 아우터 말고도 여러분들이 남방 같은 것도 많이 걸치세요. 그래서 이제 요런 어, 면 남방, 예, 면 소재 이제 여기 조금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요거 팔십팔까지 다 입으셔도 돼요. 되게 크게 나왔는데 요런 남방 같은 거 걸치셔도 여러분 괜찮아요. 그래서 어, 요런 남방은 이제 또 엉덩이도 덮는 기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음, 편하게 단독으로 입어도 되고요. 아니면 단독으로 입으셔도 되고, 또 제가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이게 남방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픈해가지고 지금은 제가 이제 제대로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남방을 이렇게 하나만 입었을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입게 되시겠죠. 다 잠그고 이렇게 팔을 다 내렸을 때, 예, 기장감 짧지 않아요. 네, 엉덩이 다 덮습니다. 앞에도 그러고. 예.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아우터 개념으로 입으셨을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오픈하시거나 단추를 밑에 딱 하나만 잠그시거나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입으실 텐데, 예, 살짝 넘겨서 이렇게 이쁘게 입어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낮에 이제 일하실 때는 막 덥고 이러시면 요게 이제 좋은 점이 또 여기에 이제 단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 이제 끈이 있으니까 요거를 롤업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올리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예. 여기 단추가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입으시는 분들도 있으셔요. 아니면은 여러분 여기 잠그기 귀찮, 귀찮고 막 해서 잘 안 올리시고 이러신 분들은 여기다 이렇게 올리셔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어도 되지만은 귀찮다, 요, 여기 거는 것도 귀찮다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서 롤업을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낮에 더우실 때, 어, 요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한 두 번 걷어 올리셔서 이런 식으로 그냥 입어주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좀 넉넉히 올려서 한 번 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이제 또 팔목이 보여주니까 다 더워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면서도 살짝 하나 더 입어주면 가을 느낌도 나고, 예, 요렇게 하나 가볍게 뭘 걸치고 싶을 때, 예, 가디건도 걸치시지만 요런 것도 남방 같은 것도 이렇게 걸쳐 주셔도 되고, 아니면 잠가서 그냥 하나로만 입어주셔도 되고, 사이즈는 넉넉히 원 사이즈로 나왔는데 팔십팔까지 나왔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게 약간 핑크 이 세로 단가라예요. 그래서 이제 핑크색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어, 파랑색 여기 단가라가 있고, 네, 요게 있고, 그 다음에 연두색 잘 보이실까요? 연두색 이것도 있습니다. 지금 딱 입기 좋아요. 요게 단독으로 입거나 아니면 이렇게 오픈해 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가볍게 걸치고 다니기 좋습니다.
예, 이게 이제 약간 사이즈가 박시하게 크게 팔십팔까지 다 입을 수 있게 나와서 이렇게 살짝 걸치는 것은 정 사이즈로 나온 것보다는 살짝 오버핏으로 이런 식으로 나온 것들이 걸치기가 좋아요. 이런 것들이 단독으로 입어도 되지만 걸칠 수도 있어서 일석이조입니다. 예, 살짝 이렇게 사이즈가 크게 나온 것들이 걸쳤을 때 예뻐요. 딱 정 사이즈로 딱 맞게 입는 옷들은 그냥 딱 그렇게 단독으로 입으셔도 되지만은 이런 것들은 오픈해서 이런 식으로 살짝 걸쳐 입는, 어, 그런 용도로 입어도 핏이 예쁩니다. 이렇게 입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약간 이런 것도 입지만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는 음, 또 니트가 또 여러분들 이제 또, 어, 이렇게, 어, 나오는데 이거는 지금 이제 아주 얇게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 긴팔 니트를 입으실 경우에는 이런 것도 추천드려요. 요거 되게 예쁩니다. 어, 요거 괜찮아요. 진짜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사이즈도 잘 나왔어요. 요것도 팔십팔 이상까지 다 입으세요. 팔십팔까지 주문 주셔도 됩니다. 요거. 어, 이게, 이게 가단이 오십칠이에요. 총장이 육십이고. 그래서, 어, 기장감이나 품이나 이런 거. 그리고 니트가, 예, 되게 원단이 가벼워요. 가볍고 거칠거리는 그런 원단이 아닙니다. 굉장히 매끌매끌해요, 원단이. 예, 그런 까실거리는 저가 그런 원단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도 가볍게 청바지하고 이렇게 입어주셔도 되고, 예, 되게 편하게 입기 좋으실 거예요. 이런 청바지에다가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입고 다니기 너무 좋으실 겁니다. 이 청바지는 제가 지난 시간에 이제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너무 예쁜, 예, 가을 워싱 청바지 이십팔하고 삼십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건 밴딩이 아니고 단추하고 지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 가격은 육만 사천 원입니다, 여러분. 네, 한 컬러입니다. 이게 이제 약간, 어, 와이드예요. 통이. 예, 통이 약간 와이드인데, 어, 기장감은 길면 좀 자르시고, 어, 나한테 딱, 어, 맞으시면 백육십칠 이상이신 분들은 이거 다 맞으실 거예요. 안 자르셔도 돼. 네, 조금 키가 작으신 분들은 잘라서라도 입어주시면 좋겠어요. 너무 바지가 이뻐요. 예, 워싱도 이쁘게 잘 나왔고, 요런 바지는 입으면 진짜 핏이 예쁩니다. 제가 입어보니까 핏이 끝내줘요. 그래서 제가 입고 있는 요런 착장 핏에도 요런 식으로 청바지하고 요렇게 남방하고 요렇게 입어주셔도 여러분 너무 예쁘잖아요. 예. 청바지하고 흰색 남방은 뭐 너무 예쁘죠. 예, 이런 식으로 입어주셔도 되고, 이런 가디건하고 여러분 같이 입어주셔도 되고, 예.
요 가디건도 너무 예쁩니다. 약간 흔한 스타일이 아니어서 여러분 브이넥, 그리고 얘는 오픈해서 입어주셔도 되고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고, 예. 얘도 뭐 좀 전에 이런 청바지하고 같이 입어주셔도 예쁘고요. 진짜 괜찮습니다. 질이 좋아요. 예, 잘 입으실 거예요. 예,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얘는 이렇게 세 컬러, 음, 이렇게 해서 가격은 삼만 구천 원입니다. 원단이 여러분 얘가 이 까실거리는 그런 싸구려 면 원단이 아니야. 진짜 매끌매끌하고 피부에 닿았을 때 그 감촉이 진짜 좋습니다. 만져보시면 제가 대신 만져드리는데 이 원단이 정말 이거 제가 거짓말 안 하고 정말 좋아요. 받아보시면 아셔요. 진짜 좋아요. 제가 그리고 이제 요 남방을 하나 또 소개를 해드리자면 요거는 이제 블랙, 예, 블랙인데 이제 요거는 단추를 얘가 한번 천이 더 떼서, 예, 단추가 있죠. 한번 더 이렇게 막아주는 스타일입니다. 예, 그리고 뒤, 예, 뒤는 이런 스타일인데 여러분들 이제 얘가 뒤에가 여기 보시면 요 밑단에 이렇게, 어, 주름이 잡히게 여기 안에 얘도 이렇게 스트링이 다 돼 있어요. 양쪽으로. 그래서 여러분이 주름이 잡게 입고 싶으시면은 이제 이렇게 스트링으로 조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예. 이제 스트링 넣어서 이렇게 조여주는 게 주름 잡히는 게 싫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그냥 입으시면 되고요. 좀 잡아서 이렇게 조금 허리 라인이 좀 들어가게 뒤에서 봤을 때 그렇게 잡아서 이제 입고 싶으신 분들은 스트링으로 양쪽으로 다 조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예쁘게 나오죠. 이런 것도 예뻐요. 예. 얘는 이제 가단이 오십팔이고 총장이 오십팔입니다. 그래서 얘도 사이즈가 좋아서 요거 팔십팔까지 주문 주셔도 됩니다. 예, 잘 나왔어요. 그래서 요런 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뭐 슬랙스 바지 같은 거 있으면 요런 것도 이렇게 이렇게 약간 입어주셔도 예쁘시고, 얘는 치마에 입어도 되고, 여기 좀 전에 요런 청바지 같은 거에다가 깔끔하게 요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쁩니다. 너무 괜찮아요. 옷이 좋아요. 삼만 구천 원. 네. 여기 스타일이 여러분이 보시기에 약간, 어, 빅 포켓이 양쪽으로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 요건 뭐 하지는 않으시겠지만, 이 빅 포켓이 이렇게 포인트로 있고, 예. 아, 원단은 나일론입니다. 여러분, 폴리. 어.
예뻐요. 어. 블랙 이렇게 남방 필요하신 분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요런, 그리고 여러분 요런 맨투맨티도 예쁜데 요런 거 <laughs> 보라색. 예. 요거는 이제 가단이 오십오에 총장이 육십오입니다. 가단이 오십오니까 어, 요것도 뭐 최대 어, 어, 팔십팔까지도 여러분 입으실 수 있으세요. 면티, 예, 면티. 예. 여기에 이제 이렇게 다 큐빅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어, 이런 거 예뻐요. 이렇게 기장감도 짧지 않고 요거 예뻐요. 어, 청바지하고 입어주셔도 여러분 예쁘시고, 그리고 여러분 이제 약간 조금 더 있으면 여러분들 이거 입으실 거예요. 어, 후드. 어, 이렇게. 이게 이제 피그먼트 워싱 그 면티인데 약간 바랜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빈티지 느낌이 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의 어, 모자 느낌의 옷입니다. 그래서 톤이 다 다르죠, 여러분. 보시면 어, 워싱이라서 이게 아주 예쁩니다. 입으면 쫄바지 입으셔도 예쁘시고요. 청바지하고 입어주셔도 예쁩니다. 요거는 세 컬러, 녹색하고 그다음에 그레이. 얘는 이제 가단이 육십, 가단이 육십이에 총장이 칠십이에요. 그래서 구구까지 다 주문 주셔도 됩니다. 녹색, 그레이, 예, 이렇게 그레이색, 정말 검정, 어, 예쁘죠? 검정 이렇게 싱티여서 되게 예쁩니다. 이렇게 이렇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세 컬러 다 예뻐요. 사만 구천 원 여러분. 진짜 옷 받아보시면 좋은지 아실 거예요. 앞으로 다 입으실 옷이에요. 예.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좀 요 정도까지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어, 여러분들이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도 또 색다른 또, 어, 그런 가을 옷으로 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끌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